조심해 길럭실레있차 그리고 기억하자 응. 지금 당장 떠나면 아무도 다치지 않는다 그렇지? 너희는 모두 죽어 탐정 놀이도 이젠 끝이다 오지 말아야 할 곳에 발을 들였군 네 몸이 있는데 뭐가 무서워? 간다! 가한악귀 몸을 상대해 주지! 현실로 돌아가면 잊지 말고 전해라 스텔라론 헌터가 너희의 마지막을 배우겠다는 것을 초포화 작 실패. 행 그렇다면... 이 모래는 저들에게 남겨두자고, 달리. 어? <laughs> <laughs> 정말 멋진 연극이었어. <laughs> 고생했어, 기억하는 자. 아주 멋진 계략이었어. 레인저와 헌터가 함께 나타났을 땐 얼마나 긴장되던지. 네가 그들을 서로 싸우게 만들 줄은 몰랐다니까? 약속대로 이 아이를 데려왔으니 거래는 끝이야. <laughs> 아무래도 우리의 무명객 친구가 어리둥절한 모양이네. 걱정 마, 내가 설명해줄게. 어쨌든 친구. 넌 이쪽한테 고마워해야 해. 널 속인 게 아니라 구해준 사람이니까. 그 갤럭시 레인저로부터 말이야? 그래, 난 이렇게 충격받은 표정이 참 좋다니까. 친구, 이제 톡 까놓고 모든 걸 알려줄게. 그 아케론이라는 여자는 네 생각만큼 간단한 인물이 아니야. 갤럭시 레인저는 무슨 그 여자는 사도야. 죽음도 이런 결말도 모두 그녀지시지. 현장? 그게 무슨? 설마 세상에 일이 점점 더 흥미로워지는군. 컴퍼리쪽 정보를 알려줄게 친구. 혹시 명화대공 페트라의 이프리트를 알아? 역시 정말 대단해. 그럼 요점만 말할게. 명화대공은 페트라에서 온 화마이자 원소 생명체야. 그의 탄생은 어떤 지니어스와 관련이 있다고 해? 그는 세력과 함께 영원한 불길의 관절을 꾸리고 나누쿠를 은인으로 여겼지. 그들은 대공의 지도하에 곳곳을 불태우고 침략하며 파멸의 의지를 실천했어. 심지어 다른 수을파주차 봐주지 않았지. 가족들의 머리가 어떻게 된 건지, 아니면 누군가 계략을 쓴 건지 몰라도 저런 녀석까지 초대장을 받았을 줄이야. 영원한 불길의 관절은 거절은 커녕 매서운 기세로 축제의 별을 불바다로 만들겠다고 맹세했지. 하지만 걱정 마 그건 지킬 수 없는 맹세일 테니까 왠지 알아? 이프리트가 죽었기 때문이야 그들은 이곳으로 오는 도중에 죽었어 범인은 불가사의한 방식으로 이프리트를 잔인하게 살해한 후 수멸파가 받은 초대장을 간패했지 그렇게 영원한 불길의 관제도 뿔뿔이 흩어지게 됐어. 그리고 그후 신비로운 갤럭시 레인저가 페나코니에 도착해 오르골 하나만 가지고 호텔에 체크인한 거야. 뒷얘기는 굳이 더안 해도 되겠지, 친구? 갤럭시 레인저는 신출기물한데다 서로간의 교류도 적어 베일에 쌓여 있어 입다물고 있는 한 증거를 찾을 길은 없지. 캄퍼니가 어떻게든 추적할 수 있겠지만 시간이 오래 걸릴 거야. 그러니까 친구 이제 선택할 시간이야. 지금 당장 이곳에 있거나 진실에 가까워질 기회를 영영 포기하든지. 내 초대에 응하고 페나 코니를 전복시킬 만한 사실이 듣든지. 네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니 기다릴게. 하지만 오래 기다리진 못할 거야. 준비가 되면 나에 따라와. 내게 협력할지는 그 사실을 본 후에 결정해도 늦지 않을 테니까. 아키론 씨가 어떤 에이언즈의 사도라고? 어벤춘시마를 믿어도 되는 걸까? 그래도 내게 선택권을 줬잖아. 아무래도 블랙스톤 씨와 다시 얘기해봐야겠어. 동물 같은 표정이네 아직도 나랑 얘기할 생각이 있어? 난 아직 네 심리치료사가 되어줄 의향이 있는데 널 데려오겠다고 어벤츄린 씨와 거래한 건 맞아 하지만 이쪽도 안전해 어벤츄린 씨는 페나쿠니를 되찾기 위해 널 필요로 했어 난 그에게 잠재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세상에 하나뿐인 기억을 얻는데 도움이 될수 있다고 생각해서 거래를 받아들였지. 페나코니에서는 누구나 거짓말할 수 있어. 물론, 나도 마찬가지지. 그 점에 대해선 나도 반박하거나 용서를 구하지도 않을 거야. 하지만, 기억나? 너희의 잠재력을 믿는다는 말은 진심이었어. 기억의 정원은 은하열차가 개척하는 은하의 미래를 보고 싶어하고, 난그 기억을 간직하고 싶어. 그러니 너희를 해칠 이유가 없을 뿐더러 오히려 도와야 한다고. <laughs> 너희가 아직 원한다면 말이야. 아마 내 견해는 네 예상과 완전히 다를 거야. 내 생각에 어벤츄린 씨는 믿을만해 아주 뛰어난 장사꾼이거든. 이 드넓은 우주에서 장사꾼보다 신뢰와 계약을 중요시하는 사람은 없지. 하지만 조심해야 해. 그들과 거래할 땐 더더욱 계약을 맺을 때니 네 권리를 전혀 고려하지 않을 거야. 그들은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지. 난 여전히 반드시 쪽이 의심스러워. 우리의 추론이 맞다면 스텔라론 헌터와 깊은 관련이 있는 것같아 하지만 너도 들었다시피 어벤츄린 씨는 그레인저를 지목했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컴퍼니의 정보망이 있으니 논의해볼 가치는 있어. 그리고 나 역시 아키론 씨가 뭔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아. 아니, 모든 걸 숨기고 있다고 말해야겠지. 전에 있던 우연한 만남으로 뜻밖의 수학을 얻게 됐거든. 소멸파에 관해서도 어벤츄린 씨의 말이 사실이란 걸 증명할 수 있어. 그래서 내가 이 황금빛 연회에서 가장 주목하는 댄서는 아케론 씨야. 물론이지. 하지만 지금은 때가 아니야. 네가 혼란스럽고 몹시 슬프다는 건 알아. 그 여자아이가 누구든 살아있는 사람이자 끝나지 않아야 할 기억이. 물거품처럼 되고, 연기가 걷히듯 사라진 거니까. 어쨌든 네가 어벤처는 씨를 아니면 날 믿고 그가 말하는 사실을 봐줬으면 해. 그래야 페나콘이 깊은 곳에 숨겨진 비밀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 테니까. 내가 널 지켜줄게. 그에게 더 많은 정보를 수집한 후에 널 다시 동료들에게 데려다줘도 늦지 않아. 진실과, 더 이상의 무고한 희생을 막기 위해서라도 이게 가장 올바른 선택일 거야. 혹시 모르니까 이제부턴 내가 미매 형태로 네 곁에 있어줄게. 가자.